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선택하셨죠? 이스라엘 민족들의 출발을 아브라함으로 보거든요. 믿음의 조상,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브라함이야. 그들의 출발 자체를 아브라함으로 봤고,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졌고, 어쨌든 믿음과 율법, 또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스라엘 민족들 중에 한 사람을 꼽으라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 하면은 하나님의 축복의 시작, 태초의 축복의 시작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선택하시고 그에게 축복하시고 또 은혜를 더해주셨는데, 아브라함을 왜 하나님 선택하셨죠? 왜 선택했을까요? 생각 안 해보셨죠? 안 나와요, 성경에. 그냥 하나님이 그냥 아브라함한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이 뭐 믿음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 우상 만들어가지고 팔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해 주셨어요. 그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왜 선택하셨죠? 신앙인으로서 선택하신 이유. 조상 중에 절에 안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희 할머니도 절에 가서 열심히 가셨었는데 제가 목사 안수 받으면서 안 가시더라고요. 나름대로 좀 의리를 지킨 거예요, 할머니가 저한테. 지금 생각해보면. 우상숭배 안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인도해 주셨죠. 오늘 아브라함도 보게 되면 그가 뭘 잘해가지고 하나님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너 그냥 마음에 든다, 그래서 그냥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삶을 통해 봤을 때에 뭐 바벨탑 사건 이후로 이제 그 아버지 데라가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12장을 통해서, 그러니까 11장의 바벨탑 사건, 바벨탑을 통해서 언어가 혼잡해지고 사람들이 죄 가운데 있다가 흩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오늘 12장을 통해서 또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 이 바벨탑이 좀 비슷한 게 지금 바벨론에 보면 그 지구라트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하늘까지 이렇게 막 공중정원, 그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그런 뭐 이렇게 고대 근동에 대한 이 다큐멘터리 같은 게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 거기에 이제 보면은 뭐 하란도 나오고요. 아브라함이 살았던 실제적인 지명 자체가 하란이 나와요. 그래서 그 지구라트를 통해 보면은 그 당시에 보면 물을 이용해 가지고 막 관개수로를 통해서 그 농사를 짓고, 또 물이 범람하면은 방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 역청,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뭐 그 시멘트 원료 되는 거, 역청 같은 거를 발라가지고 이제 그 방수 개념이 있고요. 문명이 상당히 발달됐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막 물을 끌어다 올려가지고 뭐 위에 이제 공중정원이라고 해가지고 막 식물을 키우고 그런 찬란한 문명을 일으켰던 곳이 바로 갈대아 우르입니다. 갈대아 우르가 이제 고대 문명의 중심지거든요. 그 고대 문명의 중심지에 살다가 그 문물이 발달됐다라는 것은 그만큼 어쨌든 그 우상의 문화가 발달될 수밖에 없었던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쉽게 이야기하면은 지구라트가 있었고 또 문물이 발달했었던 고대 문명의 발상지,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이 있었던 고대 문명의 발생지에서 오늘 아브라함이 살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일어나 말씀하시는 게 12장 1절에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합니다. 더 좋은 땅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면 저기 뉴욕 한복판에 살고 있는데 너 이제 떠나라, 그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더 이상 좋은 곳으로, 어쨌든 이게 문명의 발생지, 예. 그러니까 사람이 살기에는 아주 좋은 환경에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나타나셔가지고 그냥 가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한테 보여줄 땅, 여기로 가라도 아니에요. 앞으로 내가 보여줄 텐데 거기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제 살다가 저기 시골 어디로 지금 주님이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너 좀 시골로 내려가라. 네. 저한테 이제 목회지 저기 섬에 어디 빈자리 있으니까 거기로 가라. 딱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아, 저도 고민될 것 같아. 아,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다 버리고 가라 그러면은, 물론 뭐 이렇게 공기 좋고 뭐 그런 건 있겠지만은 가라면 좀 쉽지 않잖아요. 정말 주님 뜻이면야 뭐 가라면 가야죠. 가는 것이 또 유익이니까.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도 문명의 중심지 가운데서 모든 그 문명을 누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잘했던 것 자체는 한 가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선택했는가에 대해서 굳이 요인을 하나 찾자면은 아브라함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고 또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 같으면 하나님께 아니 여기가 참 좋은 데인데 강을 두 개, 고대 문명의 중심지 가운데서 강을 두 개나 끼고 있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살아남으려면 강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곳을 떠나서 척박한 땅, 그 중심지를 벗어나게 되면 척박한 땅일 수밖에 없는데 가라는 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가라고 했을 때에 그냥 가요.
하나님을 잘 몰랐던 것 같은데 그래도 가요. 그거 한 가지 굳이 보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선택했을까? 굳이 한 가지 보자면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2절에서부터 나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 다 나옵니다. 도대체 아브라함 그 순종한 것 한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2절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러니까 사람에게 허락하실 수 있는 이 축복의 내용이 다 나오게 돼요. 첫 번째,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이 당시 구약에서의 복은 세 가지입니다. 저희도 말씀드렸어요. 자손의 복. 애들이 많아야지 농사를 져. 농사 지려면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녀도 많고 땅도 많은데 일찍 죽어. 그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이 세 가지예요. 장수의 복과 또 땅과 자손의 복. 이 세 가지를 구약에서는 최고의 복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금도 그들이 땅 한 평에 그토록 민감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으로 준 거. 그러니까 땅이라는 것 자체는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땅 사고 팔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합 왕이 나봇한테 너 땅 팔어. 왕이 땅 팔라고 요구해도 나 조상으로 또 물려받았기 때문에 땅 못 팝니다. 그걸 이야기했던 것은 땅의 개념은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지금 보면 이제 가족들 몇 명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두 번째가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한대요. 이름 자체를 하나님께서 내가 내 이름 드러내기 위해서 힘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창대하게 빛날 수 있도록 만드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내가 내 이름 드높이려고 그러면은 정말 힘들어요. 여러 가지 포기해야 될 것도 있고 힘쓰고 노력해야 되는데, 그런데 주변에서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높이시기로 마음먹으면 정말 잠깐이더라고요. 고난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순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고난 속에서 이름을 높여가신 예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그 사람 자체가 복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에 있어서 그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는 곳에 내가 가니까 일이 되는 거예요. 그 한 사람, 어떤 일을 만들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워나갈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중에 보면 어떻게 하죠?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중보자의 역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역할을 아브라함이 감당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의인 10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 요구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고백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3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계속해서 은혜의 축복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내가 굳이 그냥 원수 갚아야 되겠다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내 삶의 주변을 정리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굳이 이제 나서가지고 받은 대로 돌려주고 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주변을 정리시켜 주는 거. 그러니까 구약에서의 정말로 은혜 가운데 받을 수 있는 축복의 내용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럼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뉘앙스가 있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자랑이 되고 귀하게 여기는 거. 날마다 그냥 그 기도 제목 가지고 그냥 계속해서 하나님께 쫄라야지만이 한번 들어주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이 있을 때에 그래 알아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리해 나가시는 이 단계가 바로 이거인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축복이 있어도 좀 감기 몸살이 좀 왔는지 좀 몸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아프니까 다 하기 싫어. 논문이고 뭐고 그냥 다 보기도 싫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래서 종일 잤는데 그 사람이 몸 아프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아무리 맛있는 거 줘도 싫고 좋은 데 가는 것도 싫고 다 싫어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 육신의 건강 또 행할 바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은혜로 베푸시고 함께 하시는 이 모든 것들을 그분께서 하시는 거예요. 또 결정적인 축복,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결정적인 축복이 뭐냐? 5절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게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내 한 몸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게 축복이 아니라 신앙인의 온전한 축복은 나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사업을 하더라도 장사를 하더라도 또 어디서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회사에서 일을 하더라도 나 때문에 주변 사람이 힘든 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그 사람들이 조금 더 나 때문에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이 생각했을 때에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그 축복과 은혜, 그만큼 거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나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이 그 사람에게 흘러갔기 때문에 그 사람이 복을 누릴 수 있는 것. 나를 통해서 복을 받으면은 마지막까지의 삶이 기쁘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이게 안 되면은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사람이 외로워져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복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원하셨던 것은 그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잖아요. 그 믿음의 조상을 통한 아브라함의 복이 이스라엘 후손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들은 뭐 여러 가지 예수님을 그들은 평생 2000년 동안 핍박받았거든요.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민족이라고 해가지고 유럽에서 특히 아주 극심한 뭐 홀로코스트도 있고 극심한 박해를 받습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이제 많이 이제 받게 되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율법이 성경의 내용이 유대인들 아니면 우리에게 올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전달자, 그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인들이었잖아요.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믿음이 우리에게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어차피 눈에 보이는 거 아무리 좋은 것들도 시간의 흐름 따라서 다 사라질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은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와 축복은 사라지지 않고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우리가 양육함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너 커가지고 뭐 훌륭한 누가 돼야 돼? 잠깐 신문에서 대충 봤는데 서울대인가요? 정신과 의사가 찔려가지고 죽었잖아요. 환자한테, 정신질환 환자한테 찔려 죽었어요. 그런 또 안타까운 일들, 수없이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자녀들을 통해서도 뭐 그냥 잘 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가치관, 내 한 몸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좀 더 많이 소유하고 살아가는 거, 거기에 중심을 두고 최종점이 거기로 맞춰지게 되면은 나중에는 정체성의 상실이 오게 됩니다. 아무리 그 위치에 올라간다라고 할지라도 한계에 붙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세상 것들로 인해서 오게 되는 이런 공허함은 반드시 오게 되거든요. 학교 다닐 때에 돈 10,000원의 가치와 직장 생활하면서 10,000원의 가치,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돈 10,000원이 주는 기쁨은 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오전에 나와 있는 거, 복의 근원이 된다라는 이 말씀, 자녀들을 통해서 교회 학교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전달자가 되어야 됩니다. 전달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좀 부족해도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은혜로 충만함으로 베푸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4절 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냥 4절 보니까 갔어요. 그냥 갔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대요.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5세. 여러분, 사람이 평균 수명이 있잖아요. 지금의 75세와 이 당시 이제 그 75세는 다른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만 해도 평균 수명이 40이 안 됐어요. 예수님 당시에 평균 수명 자체 40이 안 됐어요. 여러 가지 질병이 있었고 환난과 어려움, 뭐 고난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뭐 전쟁도 많이 있었고요. 75세 때에 언제부터 수명이 막 낮아지죠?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로 몇백 년씩 살던 사람들이 다 이제 수명이 짧아져요. 그래서 75세 때에 모든 것을 이제는 포기하고 정리하고 싶은 그때에 그는 약속 따라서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말씀 정리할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불러주시잖아요. 그런데 이 부르시는 모습이 계속됩니다. 한 번 만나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실족해가지고, 아니 하나님은 약속은 다 해놨어. 초반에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좋은 약속들은 다 해주셨어. 그런데 100세가 될 때까지 자녀도 없고 눈에 보이는 건 없고 가는 데마다 쫓겨다니고 계속해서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주셨어요. 약속 믿고 우리가 승리하면서 가야 되지만 순간순간 그 약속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환난과 어려움의 때가 분명히 있어요. 예, 환난이 오셨네요. 예. 환난이, 예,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예비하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분은 계속해서 인도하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공급받음, 하나님이 계속해서 순간순간 실족할 때마다, 아브라함이 실족했을 때 아브라함아 일로 와봐, 저 하늘의 별을 봐봐, 바다의 모래를 봐봐, 너에게 허락해 줄 자녀들 이와 같이 내가 허락해 줄 거야. 근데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약속 믿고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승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어떤 약속해 줬죠? 하나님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붙들면 내 약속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향한 약속의 말씀이, 주님 이 말씀 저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내년 한 해 또 남은 삶을 달려가고자 합니다. 그게 믿음의 능력이라니까요. 붙들면 내 것이 되고 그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 얼마나 세밀하셨는지 아브라함이 실족할 때마다 만나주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결정적인 사건이 언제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그 순간까지, 그때가 마지막이야. 그 이후의 삶은 아브라함은 고생은 없어요. 그때까지를 이제 정점으로 해서 믿음의 조상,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셨잖아요. 축복에 대해서 맹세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그 일들을 성실하게 행해 가셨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축복의 개념, 복의 개념, 구약에서 나온 아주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여기 나와 있고, 가장 큰 축복은 오늘 3절 나와 있는 것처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내년 한 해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살다 보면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높여주실 거예요. 다른 사람들 섬기고 내 육신의 유익이 조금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 세워주고 또 그 사람 높여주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각각의 속한 곳에서 주님, 내 이 기도 제목이고 저 기도 제목이 있는데 하나님 그거 꼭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왜? 그 정점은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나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직장에서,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 곳곳에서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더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내년 한 해를 향한 우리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소원 기도, 감사와 또 소원. 내년 한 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것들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내가 또 복의 근원 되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또 유익을 줄 수 있는 복의 근원 되길 원합니다. 모든 것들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주신 말씀 붙들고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